주식시장에서 비트코인 시장에 넘어와가지고 야, 나 주식 잘해, 뭐 미국 증시 뭐 잘 알아, 경제 뭐 환율 잘해, 비트코인 시장에 똑같이 접근하면 큰 코 다칩니다. 자, 오늘 코노스의 코너 사연 갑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코인이슈님의 방송을 보고 난 후에 코인 포트폴리오가 180도 바뀐 구독자입니다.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의 본격적인 코인 투자는 확실히 생각은 나지 않지만 2020년도 후반, 2021년도 초쯤인 것 같습니다. 불장 때 들어오셨네요. 아주 좋을 때 들어왔어요. 자, 회사 직원과 주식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한 직원이 다가오더니 5분 전에 1,000원어치 코인을 샀더라면 지금 100억을 벌었을 거라고 하더군요. 깜짝 놀라서 그게 무슨 말이냐며 조용한 곳으로 자리를 이동하여 물어보았습니다. 그 직원이 하고 있는 코인 투자가 있는데 그렇게 해서 돈을 엄청 벌었다고 자기는 퇴사를 할 거라고 하더군요. 직원한테 부탁해서 그 투자 방법을 배우기 시작했고 그 방법이 바이낸스 지갑에서 스왑을 통해서 갓 출시한 밈코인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코인이슈가 이걸 잘 아는 게 뭐냐면 아마 작년 한 5월달 정도 됐을 겁니다. 4월달, 5월달. 이게 시작이 뭐였냐면 일단은 도지코인이 미친듯이 올랐죠. 800 얼마인가 올랐습니다. 그렇게 오르고 나자마자 제2의 도지코인을 찾기 시작을 했어요. 코인판 흐름에서, 아니 코인판에서. 제2의 도지코인을 찾자. 제가 예전에 2017년도인가 그때 도지코인을 아마 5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거래소가 호빗 거래소였는데 러시아 건데 호빗 거래소. 그때 제가 <laughs> 이런 말씀 지금 방송을 하고 좀 창피하고 그러면 죄송하지만은 그때 당시에 제가 컨텀이 막 7만원 8만원까지 올라갔을 텐데 체인을 잘못 입력해가지고 거의 200만원치를 잘못 보냈습니다. 그래서 막 되도 않는 영어를 막 번역을 해가지고 해석을 해서 돌려주세요. 막 죄송합니다. 200만원이면 진짜 막 너무 큰 금액입니다. 사람 한번 살려줘요. 막 그런 댓글을 남기면서 썼는데 결국은 못 찾았죠. 그랬던 제가 지금 이렇게 창피하네요. 코인 방송을 지금 하고 있고 체인을 막 멋쩍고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무렴 어때? 뭐 샤기컷 하라고 7천만 원짜리 머리를 줬는데 일본 애한테. 자, 하여튼 뭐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마 호빗일까 그럴 거예요. 러시아 거래소. 그래서 러시아 그 뒤로는 쳐다도 안 봅니다. 뭐 러시아 갈 일도 없겠지만.
그때 이제 뭐였냐면 밈코인이 이제 작년에 5월 달에 제2의 도지를 찾아라 해서 이제 스타트를 끊었던 게 코인이슈도 갖고 있었죠. 그때 시바이누를 샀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라고 그 이제 강아지 코인이에요. 자, 그럼 코인이슈야, 너는 맨날 비트코인 사고 막 알트코인 사고 그러면서 시바이누 코인은 왜 샀냐? 한 가지 변명을 하자면 방송하기 전이에요. 방송하기 전이니까. 그래서 그때 조금 큰 금액은 아니고 진짜 여윳돈으로 조금 샀는데 뭐 익절은 했어요. 수익은 받고 이제 익절을 했는데 그때 또 한창 뭐였냐면 또 제2의 시바이누 코인을 찾아라. 그게 또 이제 트렌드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막 떠올랐던 게 이제 우리 사연 보내신 분이 베이비 도지, 막 일론 머스크가 뭐 베이비 도지 막 그 글 올리고 작년에 트위터로. 그리고 또 다른 트위터에서는 또 막 그 성인 관련해가지고 좀 포르노 그런 관련된 그 코인도 막 올리고 막 그랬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도지 막 올리면서 가격이 펌핑하니까 무슨 말만 하더라도 밈코인 막 다 얘기가 돼. 오징어 코인, 우리 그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핫했었죠. 이정재 나오고 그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코인 막 나와가지고 막 그랬었죠. 막 진돗개 코인 나오고 밈 코인 막 이것저것. 그러니까 동물 코인들이 어떻게 보면 막 코인판을 휩쓸던 적이 있었습니다. 작년에. 코인 이슈도 그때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어디서 많이 거래를 했냐면 지금 보시면 뭐 바이낸스 지갑에서 스왑을 통하여 갓 출시한 밈코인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해가지고 그때 아마 유니스왑 이런 데서도 이제 많이들 했었고 그때 아마 팬케이스왑인가 하여튼 거기서 이렇게 많이들 출시를 했었습니다. 밈코인이 어떤 식으로 상장을 했었냐면 진짜 말 같지도 않아요. 이런 거 그냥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코인을 발행하는데 5만원, 뭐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면 코인을 하나 만듭니다. 만들어서 밈코인 그냥 이런 것들 뭐 예를 들어서 도지코인, 진돗개 코인, 아니면 뭐 삽살개 코인, 아니면 뭐 시추 코인 이런 것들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 인플루언서들 이런 것들 다 섭외한 다음에 광고 때려, 홍보 때리고 트위터 계속해서 하고 그렇게 되면서 계속해서 펌핑을 시키는 겁니다. 물론 그 중에 진짜 하고 싶은 뭐 잘 나가는 코인들도 있고 진짜 이런 계획들 구체적 이런 것들도 많고 그런 코인들도 많죠. 많지는 않고 그런 코인들도 있겠죠. 그땐 진짜 막 강아지나 한우나 밈코인들이 막 계속 늘어났을 때 그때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아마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진짜로 막 그 BTC로 따지면 0.0000 0이 막 열 몇 개야. 근데 막 하루 사이 0이 막 4개씩 줄어들어. 4000%. 하루 사이 막 4000%, 막 6000%, 막 1만 프로. 이렇게 수익률을 가져갔을 때였어요. 그때. 그때 딱 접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이비 도지를 5,000원치 샀는데 한 달 뒤에 100만 원이 됐다고 합니다. 100만 원이 됐던 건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 도지 요거 트위터 올려줘서 그랬던 게 좀 컸겠죠.
자, 그리고 뭐 다른 코인들도 추천받은 수익률이 50배 이상 펌핑이 됐었다고. 그래서 코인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지 않았던 것들을 땅을 치고 후회를 했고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기 시작했다고. 저희 부부의 불행이 시작이었습니다. 자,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코인이슈님이 말씀하신 불장이 아니었나 싶어요. 불장이었습니다. 그때 5월 달에 유동성들이 충분했고 불장이 끝났으니 당연히 하락장이 왔고 그걸 몰랐던 저희 신랑은 밈코인이 떨어질 때마다 물타기를 해서 저만 투자 금액이 2천만 원 정도 되어 있었어요. 밈코인에만. 자, 밈코인에만. 지금 막 대박 5천원이 100만원 얘기하시죠. 200만원, 200만원인가 300만원을 그 시바이누를 샀었는데 상승장 때 얼마가 됐을까? 시바이누 코인이 4조가 됐습니다. 4조. 그럴 때였어요. 자, 그거만 아쉬워하시면 안 됩니다. 아쉬워하면 코인이슈가 더 아쉽지. 시바이누 갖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늦게 들어간 거고. 자, 지금 약간의 반등이 온 상황이 600만원 정도 되어 있네요. 없어진 코인들도 있어요. 없어진 건 많을 겁니다. 많을 거예요. 손실액이 커지다 보니 답답한 마음에 신랑이 그 직업만 믿고 있을 게 아니라 공부해야겠다며 책을 사서 읽고 유튜브를 찾아봐서 공부하던 중 코인이슈님의 방송을 보고 지금까지 미친 투자를 하고 있었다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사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도 돈을 벌기 위해서 코인 투자를 시작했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믿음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다들 그러실 겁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믿음 없을 거예요. 아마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와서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이 돈만 벌어보자, 차 바꿔보자, 집 사보자. 그리고 들어온 이유가 10명 중 9명, 10명 중 10명이지. 10중 8구 돈 벌기 위해서 들어왔죠. 코인이슈도 돈 벌기 위해서 들어왔고. 근데 공부를 하니 확신이 생겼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투자는 남의 말을 듣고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공부를 해서 믿음을 갖고 묵묵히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이요. 지금은 코인이슈님 덕분에 아주 올바른 방향으로 코인 투자를 하고 있어서 마음이 푸근합니다. 아부가 아니라 정말 코인이슈님 덕분에 저희 부부는 말도 안 되는 코인 투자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손실 본 거 생각하면 속만 쓰리니 좋은 경험했다고 그 덕분에 비트코인을 시작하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퉁치기로 하였습니다. 요즘은 2024, 25년이 기대되고 기다려집니다. 앞으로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요? 항상 고급 정보와 재미있는 방송, 똥 비유 너무 웃겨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연을 남겨주셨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베이비도지 토큰을 이렇게 구입한 거를 보여주시죠. 개수가 뒤집어져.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2조 개 갖고 있어. 근데 2조 개 그거 갖고 있어도 얼마 안 됩니다. 가격.
저도 밈코인을 하면서 막 느꼈던 게 뭐냐면 한 100만원치를 샀는데 7경을 갖고 있었어, 내가. 7경. 조도 아닌 7경. 막 10만원 샀는데 막 몇천억 개. 그래버려. 야, 이거 매일 했던 게 뭐냐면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공 없어지면은 막 공이 몇 개 없어지나 그거 봤습니다. 혹시라도 그럴까봐. 잘못된 투자였죠, 코인 이슈도. 자, 지금 보시면 이게 뭐 속이 쓰리고 뭐 상한다고 하시는데 괜찮습니다. 코인 이슈는 그 샤기컷 하는데 7천만 원을 줬어요. 머리 하는데 일본 그 젊은 놈한테. 그리고 또 러시아 거래소에 200만 원 또 보냈고, 누가 받은지 모르겠습니다. 받은 사람이 없어. 준 사람은 있는데 가슴이 아파. 하여튼 코인이슈 보고 응원 그 힘을 내시고, 일단은 자, 뭐 코인이슈도 <laughs> 같은 그 좀 이렇게 시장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네요. 좀 죄송스럽고. 근데 한 가지 잘하고 계신 건 뭐냐면 공부를 했고 확신이 생겼다는 겁니다. 사연자분은 공부를 했고 확신이 생겼다는 거예요. 우영우 코인 안 나왔어요. 우영우 코인도 나오겠죠. 공부를 했고 확신을 가졌고 비트코인을 왜 투자하는지가 생겼기 때문에 뭐예요? 앞으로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 60%, 70%, 90%까지 받더라도 가더라도 마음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비트코인 시장이 넘어와가지고 야, 나 주식 잘해. 뭐 미국 증시 뭐 잘 알아. 경제 뭐 환율 잘해. 비트코인 시장에 똑같이 접근하면 큰 코 다칩니다. 비트코인 똑같이 주식이랑 접근하고 대입한다? 절대 성공 못해요. 주식에서 마이너스 90%, 95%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그대로 상장 폐지죠. 코인판에서는 마이너스 80%, 어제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인데 내일 아침에 자고 일어났더니 플러스 30%가 되어 있는, 그게 코인판입니다. 변동성이 진짜 심해요. 진짜 심합니다. 좋게 얘기하면 우리가 진짜 천문학적인 돈을 거머쥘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얘기하면 진짜 거꾸로 가는 거고 인생이. 근데 우리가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사실 코인이슈 방송 틀어놓고 뭐 코인이 오르니 떨어지니도 중요하겠지만, 시황을 보고 어떻게 될 건지 뭐 단타를 치고 선물한 것도 중요하겠지만, 기초적이고 원론적인 건, 우리 원초적인 거는 공부라는 겁니다. 공부.
제가 방송을 했던 것도 뭐냐면 비트코인 투자를 하면은 공부하는 사람이 없어. 아, 있다. 공부하는 사람. 차트 공부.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와서 차트로 접근을 해. 그게 맞는 걸까? 차트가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측을 하고 분석을 하려면 차트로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 차트는 뭐라 그랬죠? 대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응이고, 우리가 단타를 치고 5분봉 보고 10분봉 보고 짧게 짧게 막 매수했다 매도했다가 막 트레이더처럼 그렇게 하면 단타 치셔야 돼. 근데 우리가 직장을 그만두고 뭐 경제적 부의 자유를 얻었어. 코인 가격이 올랐어요. 코인이슈님 방송 보고 코인 가격이 올라서 수익을 봐서 직장 때려치고 집에서 투자만 해요. 그게 잘하고 있는 걸까? 진짜 투자를 잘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지금 하락장 같을 때 막 업비트 막 켰다가 껐다가 하루에 막 10번, 10번은 기본이지. 60번, 70번 주식하시는 분들도 이해될 겁니다. 그런 분들 절대 돈 못 벌어요. 이 시장에서 못 버팁니다. 다 뛰쳐나가, 손절하고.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열심히 일해, 묵묵히 일해. 코인이슈 방송도 안 봐. 가격 떨어졌네? 주워. 월급 받아. 또 떨어졌네? 주워. 계속 주워. 제대로 된 코인을. 반감기 끝나고 딱 열어봐. 1억 주워놨던 게 얼마 돼 있어요? 5억 주워놨고. 코인이슈 방송 보면서 좀 더 공부하고 루트를 알고 하면 R2로 바꿔서 그게 몇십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다 막 코인판에서 몇십억씩 막 굴리시는 분들 다 그렇게 돈 버신 거예요. 단타 쳐서 막 돈 벌었다? 몇십억 불렸다? 믿으시나요? 커뮤니티에서 막 단타 치고 뭐 몇십억 했어요. 뭐 방송에서 보여주고 많죠? 믿으십니까? 이전에 얘기 드렸죠. 막 몇천만 원 투자하는데 코인이슈님 저는 2천만 원, 시드머니가 2천만 원이에요. 코인이슈님은 시드머니가 많으니까 수익률이 크겠죠. 뭐 하루에 구조예금 통해서 200만 원씩 벌고 돈 많이 벌겠죠. 제가 시드머니가 많아서 돈을 물론 뭐 그런 이유도 있었겠지. 근데 시드머니가 많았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았던 게 아닙니다. 많이 잃어봤고 어떻게 하면 돈을 버는지, 수익하는 크게 수익률을 낼 수 있고 정확한 확실한 방법이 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나는 거예요. 시드머니가 많기 때문에 나는 게 아니고 잘못되신 거야. 모르시고 계신 겁니다. 왜? 수익을 못 내보셨으니까. 크게. 큰 수익을 못 냈으니까 그렇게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시드머니가 문제가 아니에요. 2천만 원이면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상위 10% 안에 듭니다. 한 8%, 9% 될 거예요. 2천만 원이면. 진짜 큰 금액입니다. 주식에서 2천만 원이면 그냥 애기 종잣돈이죠. 코인판에서 2천만 원이면 4년 주기 진짜 잘만 접근하고 잘만 사시고 잘만 버티면 2천만 원이 20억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게 코인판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뭐 멤버십 가입하고 뭐 하고 시그널을 주고 뭐 뒤집어지게 분석을 해드려도 본인이 공부를 안 하면 안 돼. 코인이슈가 밤을 새서 막 가져다 드리는 분석이나 예측 이런 것들이 그냥 다 쓰잘데기 없는 소리로밖에 안 들려. 왜? 본인이 공부가 안 됐으니까. 아무리 좋은 정보를 줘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냥 잔소리고 젊고 새파란 놈이 그냥 똥 얘기나 하고 있고 뭐 샤기컨 얘기하고 그냥 쓸잘데기 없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공부하셔야 돼요. 비트코인을 공부하셔야 된다는 방송이 있나요? 대한민국에서? 잘하는 게 아니고 뭔가 다를 겁니다. 코인이슈 방송 보신 분들은. 다른데 이유가 있는 거예요. 다르니까 시장에서 살아남은 거고 수익을 내고 있는 거고. 이해되셨죠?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 그냥 뭐 차트 분봉 보고 뭐 상승하고 반등하고 남들이 떠먹여다 주는 거 그거 잘 떠먹여다 주면은 칭찬하고 못 떠먹여다 주면은 막 욕하고 구독 취소하네 뭐네 마네 댓글로 뭐 구독 취소한다는 거 뭐 이렇게 뭐 협박을 하시는 거야. 안 보셔도 좋습니다. 제발. 단타 방송 보세요. 이게 어떤 분이 저번에 실시간 방송 그랬는데 아깝다고. 누가 그랬죠? 코인이슈 방송이 좀 구독자 수가 더 늘어가는 게 싫다고. 왜? 나만 보고 싶은데 커지는 게 싫다고. 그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차트적 관점 분석하는 거 절대 잘하는 거 아닙니다. 이해되셨죠? 단타로 짧게 짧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클래식 CPI 전에 빠졌을 때 주세요. 그러면 10% 15% 먹었어 우리도. 그러면 누가 다 유튜브하고 방송하지. 돈 번다고 다 그러지. 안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우리 또 날씨 더우면은 또 우리 훈님 같은 분들 나와 또. 딱 어떤 말을 뱉는지 그 사람 인상이 딱 나와. 비트코인 수익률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딱 보여. 수준이. 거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말씀을 드리고, 자, 실시간 사연. 우리 사연을 소개합니다. 코인이슈 채널 사연을 모집합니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드려야 되는지 케어까지 해드려요. 매수를 뭐 해가지고 뭐 이런 코인들을 갖고 있어요. 코인이슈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떤 코인을 담아야 되고 어떻게 생각해야 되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솔루션까지 해결해 드립니다. 방송에서 요거 익명성 보장해드리고 수익을 냈으면 수익 냈다는 얘기들 좋고 반대로 손해를 봤어요. 안 좋은 것들 좋습니다. 인증샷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고 치킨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기프티콘 사연도 보내고 솔루션도 해결해드리고 치킨까지 먹을 수 있는, 지금 실시간 채팅방 보시면 구글 폼 링크 있어요. 그거 클릭하시고 작성해 주시면 5분이면 됩니다. 요거 보내주시면은 사연을 소개해드립니다. 요거 방송에서. 자, 여기까지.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